이어서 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 수다 청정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동대학교 언론호스의 허윤 학생과 함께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어떤 주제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은 N잡러가 된 엠지세대라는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오늘 라디오에서는 하나의 직업이 아니라 다양한 일을 하며 살아가는 N잡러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N잡러의 의미를 설명하고 엠지세대가 왜 N잡러로 살아가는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N잡러와 연관된 경제 용어인 긱 이코노미도 한번 알아보고 N잡러에 대한 제 생각도 나누고자 합니다.
음, 에, 오늘은 N잡러 그리고 긱 이코노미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뭐 옛날에도 음, 투잡이란 말은 있었습니다. 뭐 또 쓰리잡까지 그런 단어도 있었는데 N잡이라고 하니까 뭐 한 서너 가지 일을 같이 하는 걸 뜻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네, N잡러의 의미를 살펴보면 이제 두 개 이상의 직업을 가진 사람을 일컫는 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말씀해주신 대로 옛날에도 이제 두 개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투잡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네네.
네, 그런데 지금은 세 개, 뭐 네 개, 심지어는 또 그 이상으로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
이들을 N잡러라고 말하는데요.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복수의 숫자를 의미하는 알파벳 N과 직업을 의미하는 잡, 또 사람을 가리키는 단어 러를 합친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최근에 이 N잡러라는 말이 많이 사용이 되는데 그만큼 돈을 버는 것이 쉽지 않다. 또 그만큼 일을 많이 해야 한다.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혹시 그 N잡러가 실제로 얼마나 존재하는지 조사가 있을까요?
네, 그래서 제가 구체적인 통계 자료를 조사해 왔는데요.
예.
케이비금융지주 경영연구소가 작년 십일월 삼일에 이천이십이 년 일 인 가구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음.
이 보고서에 따르면 일 인 가구 중 사십이 퍼센트가 복수의 직업활동을 하는 N잡러라고 밝혀졌는데요.
네.
전국의 이십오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남녀 일 인 가구 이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온라인 설문조사의 결과였습니다.
음.
다시 말해서 엠지세대에 해당되는 이십 대 중후반 일 인 가구 열 명 중 네 명 이상이 N잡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예.
네, 그리고 통계청의 조사 결과에서도 N잡러가 등장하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통계청이 발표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 청년 취업자 열 명 중 네 명은 두 개 이상의 일자리를 가진 N잡러로 드러났습니다.
음.
또 전체 조사 대상자 중에서 여섯 개 이상의 일자리를 가진 청년이 팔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여기 조사 대상자가 이제 뭐 허윤 학생 또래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허윤 학생에게도 상당히 좀 의미가 있고 좀 흥미로운 조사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어요. 특히 그 일 인 가구 중에 이제 사십 퍼센트가 넘는 분들이 N잡러로 생활을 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역시 뭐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겠죠?
네, 그렇죠. N잡러의 배경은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
예.
첫 번째는 경제적 이유이고요. 두 번째는 자아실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앞서 소개해드린 케이비금융지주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N잡러의 배경으로는 여유자금 또는 비상자금을 마련하거나 또는 뭐 퇴근 이후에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아니면은 생활비가 부족해서 등 다양한 배경들이 있습니다.
네. 음.
보통 N잡러는 경제적 이유 때문에 시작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월급만으로는 평범한 일상을 유지하기 어렵거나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기 힘들어서 여러 직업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런데 꼭 경제적 이유 때문에 N잡러로 살아가는 건 또 아닙니다.
음.
시간적 여유를 활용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재능을 펼치기 위해서 N잡러의 길을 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뭐 N잡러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앞서 이제 시작에서 이와 연관된 경제 용어라고 하셨죠. 긱 이코노미도 소개를 해주겠다고 하셨는데 상당히 좀 생소한 단어입니다.
네.
뭐 이코노미가 붙은 걸 보면 어떤 그 특징을 가진 경제적인 용어 같긴 한데 이 gig이라고 하는 게 어떤 뜻일까요?
네, gig은 원래 천구백이십 년대 초 미국 재즈 공연장에서 즉흥적으로 섭외된 연주자를 일컫는 단어인데요.
아, 네.
이 gig economy가 여기에서 유래된 경제 용어입니다. 고용주의 필요에 따라서 단기로 계약을 맺거나 일회성 일을 맡는 등 초단기 노동을 제공하는 것을 gig economy라고 말합니다.
음. 그러면 즉흥적으로 뭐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짧은 기간 동안에 일을 하는 것이 이 긱 이코노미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코로나십구 이후에 그런 그 고용 시장이 좀 불안해지면서 이런 긱 이코노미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따르면 올해까지 전 세계 gig economy 시장 규모가 사천오백오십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오백사십오조 원까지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음. 예.
네, gig economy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gig worker라고도 하는데요.
네.
현재 채용 플랫폼 업계에서는 이 gig worker 중개 사업이 향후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이천이십오 년에는 관련 시장의 규모가 일조 원에 달할 것이라고 관측하는 전문가들의 견해도 있는데요. 그런데 팬데믹 시기만큼 엔데믹 이후에도, 즉 코로나십구가 끝난 이후에도 gig worker가 지금처럼 증가할지는 쉽게 단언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N잡러 그리고 긱 이코노미 글쎄요, 뭐 좋은 점도 있는 만큼 또 나쁜 점도 단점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직업의 어떤 질이라든지 또는 어, 시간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뭐 이런 장단점을 좀 평가해 본다면 어떨까요?
먼저 긍정적인 면부터 이야기해 볼 수 있겠는데요.
예.
N잡러로 살아간다면 아무래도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재능을 좀 더 쉽게 펼칠 수 있겠죠.
음. 네.
그리고 더 많은 직업을 가진 만큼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긱워커로 살아가면서 자유롭게 일할 수 있고 한편으로는 기업이 채용 부담을 덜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는 좀 더 부정적인 측면에 집중을 하는 편인데요.
음.
N잡러와 긱 이코노미가 사회가 만들어낸 불가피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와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정세가 불안해지면서 금리가 인상되고 또 물가가 급등했는데요.
네.
이러한 영향이 고용, 고용시장에도 미쳐서 고용 불안이 심각해졌고 N잡러와 긱워커의 증가가 바로 이러한 경제적인 현실을 반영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다양한 재능을 펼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자신의 직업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N잡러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긱워커가 아까 말씀드리다시피 드렸다시피 초단기 노동자입니다.
예.
하루 먹고 사는 일이 급하기 때문에 미래가 보장되지 않은 일에 뛰어들어서라도 돈을 벌어야 하는 거죠.
음.
그리고 긱워커는 사 대 보험이 보장되지 않는 직종이 대부분인데요. 주로 플랫폼 업계에서 일하는 택배 기사나 배달 노동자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리고 최저시급보다 낮은 시급을 받고 근로계약서도 작성하지 않은 채 일하는 긱워커들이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 긱워커의 증가가 과연 사회의 긍정적인 현상인지는 한번 고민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사회적인 문제, 사회 구조적인 문제, 또 경제적인 환경 때문에 이런 그 N잡러나 긱워커, 긱이코노미라는 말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허윤 학생은 이런 N잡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제 어렸을 때 경험을 이제 비춰서 말씀을 드리면 막연하게 하나의 장래 희망만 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했습니다.
예. 음, 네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그게 당연하다고 교육을 했기 때문인데요.
네.
지금은 그렇지가 않죠. 이제 직업이 몇 개이든지 자신의 가치관을 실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데 저는 어쩔 수 없이 N잡러로 살아가는 것이 자아 실현을 하는 N잡러들과는 좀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코로나십구가 많은 것을 바꿔놨죠. 특히 고용시장에 직격탄을 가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네.
플랫폼 경제가 급부상했고 택배기사 분들이나 또 배달 노동자분들이 급증을 했죠. 그만큼 자신이 가진 직종 이외에도 다른 직종을 가지는, 즉 뭐 N잡러들이 많아진 겁니다.
음.
이들은 자아를 실현하기 위해서나 또 다양한 재능을 표출하기 위해서 N잡러의 길을 스스로 택했다기보다 생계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여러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이번 라디오 코너를 준비하면서 N잡러에 대해 소개하기로 생각을 하고 이제 기존에 어떻게 N잡러를 다루고 있는지 알리고 있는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음. 네.
네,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글도 있었지만 얼어붙은 고용시장과 연계해서 N잡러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들을 알린 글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네.
지금 상황에서는 생계를 위해 여러 직종을 가져야 하는 이들에 집중하고 그들의 사연을 조금 더 알려서 N잡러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들을 어떻게 제도적으로 지원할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무엇보다 엠지 세대들의 어떤 개방적인 사고, 유연한 사고가 지금의 경제 상황과 맞물리면서 이런 N잡러 또 긱워커 또는 문화적으로는 부캐라는 그런 현상까지 만들어낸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자, 오늘 청정수 시간에서는 어, N잡러가 된 엠지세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한동대학교 허윤 학생이었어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